전 정말 진상 손님이 너무너무 싫어요. 피곤한 아이들 정말 너무너무 싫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즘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사람이 별로 없고 진상 손님은 많고, 방금도 조금 좀 피곤한 아이들이 한꺼번에 떼거지로 들어왔다가 나가가지고 조금 힘들었어요. 네, 좀 예의 없고 무례한 아가들 좀 예의를 좀 배우고 왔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오늘은 이제 무례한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는 아니고,
띵띵띵.
이렇게 또 사람 없을 때 진상 손님 이제 또 들어오면 좀 피곤하잖아요. 오늘은 또 여지없이 진상 손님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사실 진상 손님들은 이제 장사를 계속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웬만하면 다 커버가 돼요. 웬만하면 제가 이제 응대를 안 하고 좀 쏘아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대충 넘어가는데, 이제 좀 전에 왔던 손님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피곤하고 너무 싫어하는 유형이에요. 힘든 스타일. 얼핏 보면 착해 보이고 해맑아 보이고 한데 굉장히 눈치 없고 사람 은근하게 스팀 오르게 만드는 이런 류의 분들은 굉장히 제가 힘들죠. 사실 이 손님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저희 가게 왔을 때는 제가 되게 호감으로 봤어요. 물건을 많이 사던 안 사던 일단 우리 가게에 와서 막 행복해하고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즐거우니까 이런 가게가 생겨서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저희 가게를 너무 좋아해 주시고 저희 가게 바구니에 옷들을 이제 가득가득 두 바구니를 담으셔서 옷을 보시더라고요. 저는 좀 나름 한껏 기대를 했죠. 아, 진짜 큰 손님이시구나 이러면서 우리 가게를 너무 좋아한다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계산을 할 때 두 벌을 골라 오셨더라고요. 저는 옷을 실컷 또 입어보게끔 제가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옷이 마음에 드는 건 없었나 보다 생각하고 옷을 이제 결제를 해드렸죠. 웃으면서 진짜 이쁜 걸로 두 벌 딱 잘 고르셨다 엑기스로 이렇게 기분 좋게 응대를 해드리고 보내드렸는데 완전 깜놀한 거죠. 저희 가게에 잘 안 보이는 사각지대가 있는데 거기에 그 옷들을 다 널어놓고 간 거예요. 심지어는 스웨터 같은 경우는 옷걸이 같은데 잘못 걸면 옷이 뜯겨요. 그런데 옷들을 그렇게 걸어놓고 가셔서 두 벌 정도 망가졌더라고요. 진짜 완전 저한테 이제 블랙리스트로 찍히신 거죠. 사실 웬만한 진상 손님은 저는 이게 커버가 돼요. 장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웬만한 분들은 그냥 스트레스를 좀 덜 받는데, 이런 분들의 이제 스타일은 진짜 제가 좀 피곤해요. 착한 것 같은데, 해맑은 것 같은데 내가 뭐라고 싸붙이기도 애매한 사람들의 스타일인 거죠. 어떻게 사람을 이제 진을 빼고 힘들게 만드냐. 이분은 그냥 호기심이 많아서 새로운 게 보이면 계속 다 입어봐야 돼.
계속 입어봐야 되고, 그리고 질문도 많아요. 이거는 뭐 사이즈가 뭐냐, 다른 건 없냐, 이것 꺼내봐달라, 저거 꺼내봐달라, 이런 말이 굉장히 많고, 옷을 입어볼 때마다 저 앞에서 계속 어울리냐고 막 계속 물어봐요. 계속 물어봐 놓고 사지도 않아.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어보면서 여기가 조금 라인이 들어가야 되는데 난 라인이 안 들어가면 안 입어. 나는 이 색깔은 나한테 좀 안 받는 것 같아. 자기가 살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나한테 설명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기 혼자 생각하고 그냥 안 사면 되는데 내가 굳이 그런 설명을 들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이 손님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저한테 그 많은 옷들을 입어보면서 나한테 계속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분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냥 제가 못 들은 척해요. 그냥 못 들은 척하고 바쁜 척하고 응대를 안 해드려요. 이런 걸 계속 하나하나 이제 봐드리면서 그렇네요 저렇네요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은 끊임없이 저한테 계속 질문을 하고 말을 붙이고 하기 때문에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무대응으로 나간다. 저는 이제 이렇게 진상 손님을 대처를 이렇게 하는 편인데, 이분이 또 이제 좀 피곤하고 힘든 이유는 계속 위에 걸려있는 물건들을 꺼내봐 달라고 해요. 진짜 짜증나죠. 저희 가게는 이제 지팡이가 비치가 돼 있어요. 알아서 편하게 꺼내 보실 수 있도록. 근데 이분이 자꾸 저한테 자기는 지팡이를 잘 못 쓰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꺼내봐 달라고 해요. 그분은 100 사이즈를 입는 분이에요. 근데 제가 95 사이즈 패딩을 보면서 꺼내봐 달라고 하니까 제가 이건 95 사이즈예요. 언니한테 안 맞아요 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 95 사이즈도 입는데요. 그래서 꺼내봐 줘요. 딱 입으면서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 역시 95 사이즈는 아니구나. 난 100 사이즈를 입어야 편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95 사이즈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이미. 조금 힘들죠. 그리고 하얀색 가방을 또 꺼내봐 달라고 해요. 꺼내봐 드리잖아요. 그러면 가방을 이제 막 이렇게 저렇게 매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역시 하얀색은 부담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차피 하얀색은 부담스러워서 싫을 건데 왜 꺼내봐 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위에 걸려있는 가방을 저게 천연가죽이냐 물어봐요. 그럼 내가 이건 인조가죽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도 꺼내봐 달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그 가방을 들어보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런 인조가죽 같은 거는 조금 들고 다니면 민망하더라 이렇게 하고 내려놔요. 아니, 사람을 진짜 일부러 약 올리려고 작정한 것도 아니고 어차피 안 살 건데 왜 계속 가게 주인을 피곤하게 하고 이거저거 꺼내봐 달라고 하는 건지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뭔가를 요구를 했을 때 웃으면서 응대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꺼내봐 주세요 했을 때는 언니한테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언니 취향이 아니에요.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오시면은 새로운 옷들을 막 꺼내면서 다림질을 웬만하면 안 해요. 뭔가 새로운 걸 꺼내는 순간 다 입어보려고 하거든요. 너무 피곤한 거죠, 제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장사를 하거든요.
옷을 좀 많이 사는 언니들, 좀 약간 특이한 거 좋아하는 언니들 같은 경우는 그 언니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들을 얼른 꺼내서 다림질을 막 해요. 그러면 분명히 그 언니가 언니 그것 좀 보여주세요 하면 그 옷을 사갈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데 그냥 새로운 거가 좋아서 새로운 것만 보면 무조건 입어보려고 하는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걸 일부러 안 꺼내드려요. 정말 돈이 될 것 같은 손님분들이 왔다 이럴 때는 계속 새로운 물건들을 꺼내서 다림질을 열심히 하고, 진짜 사람을 좀 피곤하게만 하고 돈이 안 될 것 같은 손님분들이 올 때는 새로운 물건들을 꺼내지 않아요. 일단 그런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얄밉기도 해요. 그 많은 옷들 중에 정말 특이한 거 한 벌만 골라가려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굳이 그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걸 챙겨드릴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차별성을 두어야 한다는 거죠. 저는 약간 좀 제가 좋아하는 손님분들한테는 좀 정성껏 설명을 해드리는 편이고, 조금 피곤할 것 같은 손님한테는 알아서 보세요라고 이제 제가 좀 자르는 스타일이에요. 일단 피곤한 상황을 만든 손님들은 안 물어도 될 거를 질문을 계속 끊임없이 던지거든요. 그럼 내가 하나에서부터 10가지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계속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도 조금 죄송하지만 그분이 상처를 좀 받았을 수도 있는데 제가 모든 걸 다 원천봉쇄했어요. 그분이 이제 저거 보여주세요 라고 했을 때 저거 언니 안 입을 것 같아요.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새로운 거 이쁜 거 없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 물건이 다 빠졌어요. 이쁜 게 지금 없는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조금 제가 야박해 보이고 좀 못돼 보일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뭐 그래도 아무튼 진상 손님분들도 손님이니까 계속 친절하게 잘 해드려야죠. 뭐 아예 척을 지지는 말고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맺고 끊을 수 있는 그런 게 조금 필요할 것 같기는 해요. 네. 진상 손님한테 휘둘리지 않게 기분이 나쁘거나 싫은 상황이 왔을 때는 어느 정도 확실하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지 스트레스를 안 받거든요. 하지만 진짜 VIP 손님은 조금 참아줄 줄도 알아야 돼요. <laughs> 어찌됐든 내가 장사꾼이기 때문에 이제 간이고 쓸개고 좀 빼놓고 장사를 하는 것도 필요하긴 한데, 그 간이고 쓸개를 진상 손님한테는 빼놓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너무 진상인 것 같다 싶으면은 그 사람한테 곁을 주지 않는 게 가장 최고인 것 같아요. 진상 손님한테 내가 곁을 주고 조금 친근감 있게 대하는 순간 정말로 피곤하게 만들거든요. 아무리 착해 보인다 하더라도 조금 눈치 없는 손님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선을 조금 긋고 맺고 끊는 걸 좀 해줘야지 내가 조금 덜 피곤해진다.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네. <laughs> 올해는 조금 활력 있게 건강하게 좀 장사를 해볼 생각으로 필라테스도 끊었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좋은 체력으로 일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영상도 좀 자주 올려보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영상을 너무 잘 못 올리죠.
네, 그럼 모두 모두 대박 나시고요. 진상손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우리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laughs> 안녕.